네, 안녕하세요. 생명과학 논술 강의하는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생명과학 논술 관심 있으신 분은 자료집 안에 생명과학 논술 자료가 있거든요. 네, 그걸로 봐주시고요. 네, 일단은 첫 페이지에 있는데요. 강사 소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전공 자체는 석사 박사 과정은 면역학 이렇게 전공을 했고요. 노량진 이런 데서 임용고시학원, 뭐 의치학 전문대학원, 뭐 대치동에서도 여러 강의들을 해서 너무 잘하는 강의가 많아서 논술 같은 경우도 늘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좀 신뢰가 가시나요? 네, 혹 생명과학 논술을 선택 안 했더라도 주변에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료집의 맨 뒷장에 보시면 6페이지 내용이 있는데요. 필요하신 부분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를 나눠 놓은 거냐면 앞쪽에는 생명과학 부분의 영역들을 비교를 해놨고요. 이쪽은 생명과학 1에 해당하는 교과 내용, 이쪽은 생명과학 2에 해당하는 교과 내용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거고요. 의대 논술에서 출제가 되고 있는 가중치, 자연계 논술에서 출제되고 있는 형태들을 좀 기출문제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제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앞쪽에 이렇게 신경계에서부터 유전 여기까지는 생명과학 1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특히나 생명과학 1에서도 소화, 순환, 호흡, 배설 이런 부분들은 출제 영역이 아니에요. 논술에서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일 많이 나오는 영역이 신경계, 내분비계, 면역계 이런 부분이고요. 세포분열하고 유전 이런 파트는 수능하고 매우 괴리감이 있죠. 수능에서는 문제 유형이 딱 정해져서 어떻게 이게 연습이 잘 되느냐 그런 형식이라고 하면은 논술에서는 그런 수능 유형하고는 전혀 달라요. 그래서 오히려 세포분열 주기라든가 암이라든가 이런 데에 관련돼서 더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형식이기 때문에 생명과학 1을 수능으로 준비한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거나 학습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신경계, 면역계, 내분비계 호르몬 얘기죠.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눈치가 빤해서요. 쭉 한번 살펴봤거든요. 생명과학에 메모를 하시는 분들이 20분 정도 계시는데요. 나머지는 다 수학 들으러 오신 거죠.
네, 그래도 꿋꿋하게 생명과학을 열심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돼 있고요. 자연계 논술에서 그러면 출제되는 영역 이렇게 어느 부분을 딱 꼬집어 가지고 뭐만 좀 집중하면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느냐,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영역들이 고르게 출제가 되고 있고요. 이제 그런 이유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연대 논술이나 이런 경우들도 이건 지금 이제 의대 예시 문제로 해놓은 겁니다. 출제 영역을 일단은 그냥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2021학년도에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이런 데서 좀 꼼꼼하게 제시가 되고 나서 그 이후로 같은 패턴으로 계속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시를 해놨는데, 과학 문제는 과학 과목의 1, 2 내용에 대한 제시문을 충실히 제공하여 어려움 없이 답안지를 쓸 수 있도록 했다. 의예과도 마찬가지다. 이런 식의 이제 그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준비를 해야 되는 영역은 과학은 1, 2 영역을 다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아까 내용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쪽은 이제 의대 문제 예시를 해놨는데 네, 어렵습니다. 제가 눈치 봐서 그냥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열 문제가 나왔는데 아까 우리가 선행학습 영향평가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제시문이 충분히 제공되고 있어서 제시문만 보더라도 two 내용이나 one 내용이나 이 문제 내용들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도록 제시문을 공급한다 라는 얘기로 돼 있거든요. 그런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연대가 지금 이제 연대 논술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연대 논술 제시문이 제일 빈약하기로 유명하죠. 그냥 달랑 한 페이지 이런 정도 나오는 거고요. 문제는 이렇게 네 문항 정도로 구성돼서 출제가 되는 방식인데 그 네 문항 정도의 구성이 뭐 생명공학 파트, 그 다음에 뭐 에너지 대사 파트, 아니면은 뭐 신경계라든가 면역계라든가 이런 식으로 한 문제 속에 네 개의 소문항이 여러 영역으로 걸쳐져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식으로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좋겠냐면 어느 영역을 집중할 수가 없다. 전체적으로 준비가 잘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의대 논술 같은 경우는 이제 반드시 출제가 많이 되는 부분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의대다 보니까 면역 파트 부분이나 그다음에 생명공학 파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출제 빈도가 실제로 굉장히 높은 편이고 필수적인 얘기인데 자연계 논술에서는 여러 문제가 겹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수업 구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11회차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데요. 순서 자체는 어디에 있냐면 4쪽에 있습니다. 자료집 4쪽에.
자료집 4쪽에 있어서요. 11회차로 이렇게 나눠놓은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보시면 1회차부터 해서 4회차 이런 정도까지가 생명과학 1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5, 6 이렇게 가면서 여기는 이제 생명과학 1에 해당하는 얘기지만 이제 생명과학 2에 관련된 내용으로 이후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놓은 이유가 있는데요. 어떤 이유가 있냐면 지금 현재 고3 학생이고 생명과학으로 논술을 보려고 한다라고 하면 문제가 되는 거는 생투 선행 정도예요. 근데 학교에서 보통 내신 과정으로 진행할 때 지금 뭐 세포 아니면은 광합성하고 세포호흡 정도 진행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눈치를 보니까 제 학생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대부분 생명공학이나 DNA 파트에 해당하는 진도가 2학기 진도예요. 고3들이. 그래서 정상적으로 학교 과정을 성실히 수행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안 배웠어요. 그런데 이 부분부터 진행을 하면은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학 과정 진행을 하면서 생투 부분을 준비를 한다 그러면 생원 파트부터 진행을 하는 과정 중에 인터넷 강의로라도 하루 이틀이면 돼요. 그러면 인터넷 강의로라도 안 배웠던 부분 DNA 생명공학 파트를 동영상으로라도 1.5배속으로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논술 수업의 그 뒤쪽 부분을 또 감당해서 들어오면은 훨씬 더 효율적일 거다라고 하는 섬세한 배려로 커리큘럼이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눈치껏 생략을 해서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논술에 해당하는 핵심적인 주제들이 제가 드리려고 했던 설명들이 뭐 3페이지 뭐 이런 쪽에 이제 설명들로 돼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PPT에서 어떤 방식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냐면 논술 작년에 연대 논술 경쟁률이 몇 대 몇이었을까요? 선물 준비했습니다. 네, 어떤 방법으로도 어머니들을 이렇게 편하게 해드릴 수가 없네요. 30대 1 정도였고요. 300 몇 명 이렇게 선발하는데 10,000명이 넘었어요. 응시 인원 자체가. 이제 그 얘기로 우리가 돌아가서 얘기를 해볼게요. 논술 답안지는 positive selection 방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떤 얘기인 거냐면 점수를 다 객관적으로 매겨가지고 몇 점 이상의 합격이다 이런 시험이 아니고요. 10,000명의 답안지 중에서 학과별로 해서 뽑힐 애들은 몇 명씩이잖아요. 극소수로. 그러면 잘 쓴 답안지에 해당하는 것만 뽑히는 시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논술 답안지를 준비할 때 내가 뽑힐 의도를 가지고 답안지를 작성하지 않으면 헛짓하는 거죠. 그냥 들러리에 불과해요. 그래서 논술의 경쟁률이 굉장히 높지만 실경쟁률은 낮다라고 평가해요. 저희들 사이에서는. 왜냐하면 그만큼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은 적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쟁력 있는 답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시로 들어봤어요. 잘 안 보이네요. 이 학생 답안지를 그냥 직관적으로 분류해서 상중하의 박스에다가 분류해서 던져 넣어요. 어디다가 던져 넣을까요? 하에다가 던져 넣겠죠. 그냥 채점할 필요도 없어요. 떨어지는 답안지예요. 이거 자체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답안지를 썼다. 글씨체는 매우 험악하지만 뭐 화학 반응식이나 이런 것들도 쓰고 그러면서 나름 열심히 적었어요. 그러면 직관적으로 보고 중이나 상 이렇게 집어넣겠죠. 그러면 상에 분류된 답안지 중에서 잘 쓴 답안지를 가지고 뭘 만드는 거냐면 그 이후에 이거 홈페이지 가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채점표를 만들어요. 채점 기준표. 그러면 합격할 만한 애들의 답안지 가지고 채점 기준표를 만들었을 때 물리하고 화학이나 수학하고 다르게 생물학은 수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답이라도 나와요. 아까 물리 선생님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화살표 화살표 해가지고 답 뭐 이런 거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생명과학은 답 이런 것들도 안 보여요. 왜냐하면 쭉 서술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식이 없기 때문에. 이해하시죠? 그러면 뭐 가지고 점수가 평가가 되냐면 그 내용을 설명하는데 어떤 용어들이 들어가느냐, 우리가 지금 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어떤 개념들이, 개념을 설명하는 단어들이 있느냐를 가지고 그 단어들이 있으면 점수를 주고 없으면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 얘기 자체가. 그러니까 그걸로 채점표를 만들어요. 그러면 상바구니, 상박스에 들어가 있는 합격할 답안지들은 복수 채점을 해서 합격 불합격이 갈라지는 거고요. 중이나 하는 알바들이 채점해요. 저도 예전에 대학원 시절에도 알바를 많이 했어요. 중하에 들어가는 건 알바가 채점하면서 어떻게 할까요? 채점표를 기준으로 해서 없는 답안지는 감점시키겠죠. 대충 해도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중하는 불합격이에요. 만약에 답안지를, 좋은 답안지를 발견했어요. 그러면 건방지게 대학원생 알바가 채점하지 않아요. 그냥 상 박스에다가 던져놓죠. 그건 그 결정은 그러니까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논술 답안지 자체는 positive selection 방식이니까 아이들이 자기네들이 논술 답안지를 쓸 때 어떻게 하면 합격할 것인가를 의도를 가지고 써야지, 그렇지 않으면 가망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논술이라고 하는 것도 제가 이제 얘기하기로는 논술 답안지를 쓸 때는 논문의 초록 정도를 작성한다라는 생각으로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어요. 이것도 이제 논술 문제인데 항바이러스, 그러니까 바이러스 치료제에 대한 논술 예시 문제예요. 이런 형태가 있는데 눈치껏 제가 오늘 열심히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관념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이 문제가 무엇을 묻고 있는 문제인지를 분석해야 되는데 과학적인 지식, 심화된 지식이 없으면 무슨 문제에 뭐를 요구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충분한 심화가 돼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의 학습 기반에 해당하는 창의력, 그게 논술 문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논리적인 설명 이런 것 자체는 과학적인 개념도 들어가야 되지만 답안지에 표, 수식, 그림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돼요. 과학논술 답안지, 특히 이제 생명과학은 글로만 써지는 형태인데 답안지가 점선인 거 아시죠? 시험을 안 봐봐서 모르시죠? 가이드라인이 점선으로 돼 있어요. 그 얘기는 백지라는 뜻이에요. 원고지가 아니고. 그래서 충분히 비주얼하게도 멋지게 보여야 돼요. 그러려면 표나 그림, 수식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해가지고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합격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 하는데도 이런 부분들도 아이들이 조금 훈련을 통해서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제가 요 얘기에 해당하는 거는 매우 귀중한 자료이죠. 5페이지에 주저리 주저리 적어놨어요. 그래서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는데 예를 들어서 논문의 초록을 쓰는 것처럼 적어라. 단문으로 작성을 해라. Critical variable, 분명한 변인을 가지고 설명해라. 그런 얘기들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심화 지식에 대한 내용도 영역별로 다 정리를 해주겠지만 결국에는 입시를 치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같이 쓰더라도 내가 매력적인 답안을 쓸 것인가, 그런 점에서도 파이널은 좀 집중해서 진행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해보면은요. 맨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그냥 정리해 보려고요. 제 생명과학 논술 수업은 논술 답안지를 어떻게 채점하는지 학생들이 이해를 해야 되고 그렇게 이해하도록 만드는 게 답안지의 질을 변화시키는 첫 단계예요. 애들이 어떤 것들이 평가받는지도 모르는데 글이 무조건 좋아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고요. 심화 이론. 제 수업이 어렵기로 좀 유명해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완벽하게 그거를 풀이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형식인데 제 수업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조금 과장해서 얘기해보면 11회 특강 이후에 교수급 실력으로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장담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수능 과목으로 물리나 지구과학이나 화학을 선택하셨더라도 지금 마음을 바꿔서 아이를 생명과학 논술로 준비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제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많이 좀 지원을 바랍니다. 아, 진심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아까 이제 논문 쓰는 방법 얘기했는데 과학적 탐구 방법으로 사고를 해야지만 이 원하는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으로 좀 강조해서 진행을 하고요. 개별 첨삭. 사실 지금은 이제 파이널 기간이라는 게 의미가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모의 그 논술 답안지를 가지고 첨삭해주는 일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파이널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집중해서 하는 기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첨삭을 같이 해야 될 것 같고, 솔직하게 수업 시간에는 대표 첨삭밖에 못할 것 같고요. 아이들이 저한테 답안지를 사진으로 찍든지 핸드폰으로 이래가지고 보내주면 제가 PDF 파일, 뭐 아이패드나 이런 걸 통해서 첨삭하는 거를 5분 정도로 동영상 녹화를 해요. 그래서 카톡으로 바로 보내줘요. 첨삭하는 내용을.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해서 원하는 만큼 첨삭을 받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애들한테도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욕심껏 답안지를 저한테 보내라. 괴롭혀도 좋으니까 카톡으로 친구를 맺자 해서 카톡을 채널을 개설해 놓는데 애들이 안 보내요, 답안지를. 그래서 제가 별로 할 일이 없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답안지 쓰기 어려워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오히려 수식 쓰는 건 더 쉬워. 어머님도 인정하시죠? 제가 이렇게 공언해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뭐 작년에도 30명, 40명 이렇게 수업을 했는데 열심히 보내는 애들이 몇 안 돼요. 저한테 5분씩 첨삭하는 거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 신문물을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첨삭은 실시간으로 진행을 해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딱 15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 마치고 내려가고요. 주변에도 생명과학 논술 선생님이 좀 똘똘해 보이더라, 이렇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